안녕하세요. 한컴 캠퍼스 정보화 교육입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십구로 많이 외출 못하시지요? 사회적 거리두기를 많은 분들이 동참해주고 계신데 이번 강좌를 시작으로요. 다섯 과정에 나눠서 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유용한 어플들이 좀 있어요. 자, 그것들을 앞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이번 과정은요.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정보를 활용하거나 자가진단 어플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사용하고자 하는 어플은요. 코백 플러스라는 어플입니다. 자, 내가 지금 있는 이 위치가 확진자가 방문한 위치라면 그 방문 위치가 백 미터 미만일 경우에 자동으로 알람이 오는 그런 유용한 어플이 되겠습니다. 자, 이 어플을 설치하고자 한다라면요. 플레이 스토어에서는요. 코백 플러스라는 어플이 없습니다. 자, 그럼 어디에서 찾으셔야 되냐면 원스토어라는 어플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 원스토어라는 어플로 들어가 주셔서 자, 우측 위에 돋보기를 터치하신 후에 자, 코백 플러스라고 입력을 하시면 아래에 코백이라는 어플이 이렇게 나타나네요. 자, 터치해 주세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코백 플러스라는 어플이 자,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나타납니다. 자, 다운로드 버튼을 터치. 자, 설치가 다 되셨으면 자, 실행 버튼을 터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홈 버튼 눌러서 코백 플러스 어플이 어디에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서 그 어플을 터치하셔도 되십니다. 자, 실행 버튼 눌러볼게요. 코백 플러스에서 내 기기 위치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내 위치에 따라서 확진자 방문 위치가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자, 요거는 허용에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광고가 나와 있으면 자, X 터치하시고 자, 들어가니까 국내 현황, 뭐 세계 현황, 자, 아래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지역별 상세 데이터, 국가별 상세 데이터가 자, 이런 정보가 나타나네요. 자, 이런 것들을 자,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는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실 수도 있으시고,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확진자 방문 위치 백 미터 이내에 인접 시 알림을 받습니다. 이거에 내가 허용을 하고자 한다라면 자, 요거를 터치하셔서 활성화 시켜 주셔야 한다라는 거. 체크를 해주신 분들은요, 이제 확진자가 방문한 백 미터 이내에 여러분들이 인접했을 경우에 자동으로 알람이 옵니다. 자, 어떻게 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쪽에 내 위치를 터치하시고 자, 그러면 여러분이 현재 있는 위치가 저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이 빨간색은요, 확진자가 방문했던 곳이에요. 자, 이렇게 하단에 아까 확진자 방문 뭐 십 미터 접근 막 이런 식으로 자, 안내가 나타나거든요. 자, 내가 현재 있는 곳이 자, 확진자가 방문한 곳이라면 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언제 방문했는지의 정보가 터치하면 나타나요. 자, 우리 오른쪽 아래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눌러서 지도를 확대하거나 축소하실 수 있고요. 자, 이 지도를 자, 이런 식으로 지도를 드래그 하셔서 내가 원하는 위치, 확진자가 어디에 있는지, 이런 식으로 방문한 곳이 어딘지, 자, 이런 곳들을 확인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기 보시면 빨간색 표시는 십사 일 미만이고요. 약간 주황색 버튼은요, 십사 일 초과된 확진자 방문 지역이라고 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자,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의 현재 위치와 확진자가 방문했던 그 위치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홈으로로 다시 들어가 볼까요? 우리 하단에 보시면 마스크라는 버튼이 있네요. 자, 마스크 버튼을 터치해 보시면요. 자, 내 주위에 마스크 오브제 판매처가 어디에 있는지, 자, 남은 수량은 몇 개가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위치 보기를 터치하시면 자, 내가 있는 위치 그리고 약국의 위치가 자, 이렇게 지도로 표시가 되어집니다. 자, 만약에 상세 정보를 터치하시면 입고된 지 얼마나 지났는지 뭐 그런 정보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시다는 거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코백 플러스를 이용하셔서 내가 다니는 곳곳마다 확진자가 방문한 곳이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여러분, 우리 코백 플러스를 사용하실 때는요, 반드시 위치 정보가 켜져 있어야 해요. 우리가 이 아까 알람을 켜놨을 때, 자, 우리 스마트폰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리셨을 때 위치가 켜져 있어야만 내가 현재 있는 위치에 따라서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내 위치 정보를 확인한 후에 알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요, 확진자의 동선을 파악할 수 있는 코로나 닥터라는 어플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어플도요, 플레이스토어에 없어요. 그러니 원스토어로 들어가셔서 검색하는 곳에 자, 코로나 닥터라고 입력하시면 자, 이렇게 코로나 닥터라는 어플이 나타납니다. 자, 다운로드 버튼 터치. 자, 설치가 다 되셨으면 실행 버튼을 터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코로나 닥터가 설치되어 있는 앱을 찾아서 터치하셔서 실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뭐 건너뛰기를 터치하셔서 바로 코로나 닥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허용 선택. 자, 요 광고 나오는 건 X 터치해 주세요. 자, 그랬더니 자, 이렇게 확진자 동선이 엄청 복잡하게 나타나 있네요. 자, 우측 아래에 마이너스 우리 축소를 선택해 보시면 자, 이렇게 축소가 돼서 자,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뭐가 뭔지 하나도 몰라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하면 누가 누군지도 잘 모르겠고 너무 복잡해요. 자, 그럴 때는 오른쪽에 보시면 감염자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자, 선택해 보시면 자, 이렇게 감염자를 내가 직접 선택하실 수 있는데, 자, 일단 모두 선택에 체크를 하셔서 전체 다 해제를 하신 다음에 내가 사는 지역에 자, 확진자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원하는 확진자들을 직접 저런 식으로 선택하셔서 적용을 하시면 자, 그 확진자들의 경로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경로 보기를 뭐 선택을 하면 자, 경로 보기는 이렇게 해제가 됐다가 다시 선택하면 자, 그 경로까지 자, 이렇게 나타나지네요. 조금 지도를 확대해 볼까요? 자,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자, 이렇게 선택해 볼게요. 그 부분을 선택을 하면 자, 이렇게 뭐 서울 보라매 병원 확진 판정 후 이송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또 다른 곳을 선택해 볼게요. 선택하시면 자, 뭐 은평 세 번째 환자가 시립 서북병원에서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했다라고 자, 이렇게 나오고 환자의 뭐 기본적인 정보까지 자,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다른 부분도 자, 이런 식으로 선택하셔서 자, 이런 식으로 정보를 확인해 주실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색깔들 보시면 뭐 여기 주황색이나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요, 칠 일 이내에 확진자 위치 정보를 나타내는 거고, 자, 일주일 이상 경과가 되면요, 이렇게 회색으로 이런 식으로 확진자 정보가 나타나니까, 자, 이런 거보다 이제 최근에 최근에 확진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선별 진료소가 있어요. 터치해 볼게요.
자, 그랬더니 선별 진료소인 경우에는요, 이렇게 주사기처럼 생긴 모양이 있어요. 그 부분을 터치 한번 해보시면 어느 곳에 선별 진료소가 있는지, 어느 선별 진료소인지, 자, 전화 번호까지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네요. 자, 지도를 드래그 하셔서 자, 여러분들 지역의 선별 진료소가 어디에 있는지, 자, 이런 식으로 터치하셔서 자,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격리병원을 터치 한번 해보시면, 자, 이 격리병원일 경우에는요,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데, 자, 터치해 보시면 격리할 수 있는 병원들에 대한 정보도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네요. 자, 여러분들이 한 번씩 눌러보셔서 여러분의 지역에 어느 곳에 격리병원이 있는지 그 정보 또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하단에 보시면 커뮤니티와 뭐 감염 정보, 뭐 터치해 보시면 뭐 그거에 대한 정보들이 있고요. 뉴스 보시면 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뭐 뉴스들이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요. 질문 답변, 궁금한 점에 대한 부분의 답변들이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네요. 자, 이런 것들 쭉 여러분들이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 닥터 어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셨어요. 이번에는요, 자가 진단할 수 있는 어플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만 아파도 어, 너무 걱정이 많이 되시죠. 내 몸에 아픈 거에 따라서 자가 진단할 수 있는 어플이 있어요. 자, 그 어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요, 아파요라는 어플인데요. 자, 이 아파요 어플은요, 플레이 스토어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검색하는 곳에 아파요라고 검색하시면 저기 아파요 자가진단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터치하신 후에 설치. 자, 다 설치가 되셨으면 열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허용에 터치를 해주십시오. 자, 아파요 어플로 들어오셨으면 자가 예상진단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 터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가 예상진단 시스템은요, 정확한 진단을 내리는 건 아니래요. 요즘 여러분 바이러스로 인해서 병원에 가기도 겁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어딘가 아플 때에 혹시 내가 어떠한 증상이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한 거니까 정말로 여러분들 많이 아프시면 병원에 직접 가셔서 진단 받으셔야 된다라는 거 어, 여러분 잊지 마세요. 자, 확인 터치. 안내 글이 나타나는데요. 자, 터치 아무데나 터치해 보시고, 자, 여러분이 아픈 부분을 터치해 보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제가 손목이 아파요.
자, 그럼 가장 문제가 되는 상태를 선택하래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 터치하시고 다음. 자, 환자의 나이가 십육 세 이하입니까? 아니요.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셔야 돼요. 자, 여러, 다음으로 계속 계속 선택해서 계속 다음 버튼을 선택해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뭐 요렇게 해보라고, 혹시 뭐 손목이 아프면 요런 식으로 했을 때 뭐 아픕니까? 요런 질문도 있네요. 자, 여러분에 맞는 거에 선택하시고 다음. 자, 다 맞췄으면 예, 예상 진단 결과를 볼래요에 체크하시고 다음으로 선택하시면, 자, 이렇게 나오면 아무데나 선택. 자, 그러면 그거에 맞는 진단 결과들이 나타나요. 자, 혹시라도 내가 의심되는 게 있으시면 그거에 관련된 병원 찾기를 누르셔서, 자, 내가 있는 위치에 따른 근처의 병원들이 어디에 있는지, 자, 이런 식으로 그 정보까지 확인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자, 왼쪽 위에 메뉴를 터치하셔서 메인 화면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 아파요 어플은요, 자가예상 진단뿐만이 아니라 병원 찾기를 터치하셔서 뭐 지역별 혹은 뭐 병원명으로 검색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 주변의 병원을 터치하셔서 내가 원하는 자, 진단과를 선택하셔서 내가 있는 이 위치에 자, 내가 선택한 진료과가 어디에 있는지, 자, 그곳들에 대한 정보 또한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 병원을 선택하시면 그 병원이 어디에 있는지, 길찾기를 누르면 내가 있는 곳에서부터 그곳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뭐 그런 정보까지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처방전을 터치하시면 허용, 여러분들의 처방전을 자, 위쪽에 있는 카메라 모양을 터치하셔서 사진으로 직접 그 정보를 찍어서 보관하실 수도 있으세요. 자, 저는 처방전이 없어서 자, 아무 곳이나 선택해서 자, 이렇게 등록을 시켜 놓으시면 자, 내가 어떤 처방전을 받았는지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또 확인해 주실 수 있는 어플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정보를 활용해서 확진자의 방문 위치를 확인하거나 혹은 내가 확진자의 동선을 파악하거나 혹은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셨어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